네, 안녕하세요. Baeto's Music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예, 피아노 강좌 일 강부터 팔 강까지 배운 내용들을 모두 이용해서 예, The Cross의 Don't Cry, 예, The Cross의 Don't Cry를 한번 코드 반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위에 나오는 코드 악보에 맞추어서 예, 제가 코드 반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로 예, 코드 기본형 그대로 치진 않고요. 예, 모두 예, 전위를 해서 top note를 예, 미파솔로 맞춰서 예, 포비트로 코드 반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대의 눈물이 마를 때까지 우리의 사랑을 볼 수 없을 테니 울지 말아요. 이제야 난 알겠으니 날 사랑하던 그대는 이미 없다는 걸. So you don't cry for me. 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 And then I cry for you. 이 밤 지나면 이제 난
네, 어떠신가요? 예, 그동안 배운 개념들을 이용해서 코드 반주를 해보았는데요. 예, 포비트로 쳤는데도 예, 굉장히 그럴싸한 분위기가 나죠.
예, 제가 그동안은 예, 기본 원리에 대해서만 예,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앞으로는 예, 지금처럼 예, 실제 곡을 한번 음악에 맞추어서 반주도 해볼 거고요. 예, 코드에 멜로디를 입혀서 멜로디를 연주하는 법, 또는 예, 리듬을 다양하게 만드는 법 등 예, 여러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까 예, 여러분들도 예, 저를 믿으시고 열심히 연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